네, 26장, 27장 개념 설명이고요. 그다지 할 게 없어요. 제 생각에는 RC 회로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특히 26장은 진짜 할 게 없습니다. 네. 아마 안 나올 것 같은데 제 생각에 26장 나올 게 없어요. 이것은 알아야 되고, 전류의 정의죠. 그래서 나온다는 게 아니라 그냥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전하의 흐름이 전류죠. 그래서 도선의 한 면적을 이제 어떤 시간 동안에 흐르는 전하량이 뭐다? 전류다. 네. D를 붙여주는 이유는 이게 Q가 바뀔 수가 있으니까 빨리 흐르다가 늦게 흐르다 이럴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주 짧은 시간 동안에 DQ라는 전하량이 흐르면은 그게 이제 전류로 정의됩니다. 그래서 전류의 뭐 SI 단위 정도 알고 있으면 좋겠네요. 암페어였습니다. 암페어. 다 알고 있죠. 그리고 전류 밀도라는 게 있는데 current density J라고 하고요. 안 나와요. <laughs> 설마 이렇게 뭐 그냥 적분하라고 나오겠어요? 도선이 있는데 이 뭐 이쪽으로는 전류가 많이 흐르고, 그러니까 도선이 있는데 겉으로 갈수록 전류가 안 흐르고, 이거 왜 하라 그래? 절대 안 나올 것 같고요. 전류 밀도 그냥 도선의 면적분의 I 이렇게 해도 충분하고요. 이거 단독으로 안 나오고 적분하는 식으로 안 나오니까 몰라도 됩니다. 전류 밀도 자체도 안 나올 것 같아요. 이게 왜 나오겠어? Drift speed 안 나옵니다. <laughs> 이거 숫자 넣어서 계산하라고 하겠어요? 초등학생 문제야? 뭐 안 나와요. 옴의 법칙이죠. 옴의 법칙. 그래서 옴의 법칙 알고 있죠? 전류는 어때요? 전압에 비례하고 저항에 반비례하더라. 네. I는 R분의 V. 뭐 이거 알고 있으면 되죠? 네. 똑같은 거죠, 이거. 네. 똑같은 알고 있으면 되고요. 얘는 좀 미시적으로 표현한 건데, resistivity, 뭐 비저항, conductivity, 시그마 뭐 나오는데요. 안 나올 것 같아요. <laughs> E는 전기장이고 몰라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식 다시 벡터적으로 쓴 게 이건데, 이제 미시세계에서 얘를 이제 옴의 법칙이라고도 합니다. 안 나와요. 또 여러분들 암기할 게 너무 많기 때문에 나올 확률이 낮은 것들은 다 안 하셔도 됩니다. 다 버리시고요. 전류의 정의 좀 기억해 두시고, 옴의 법칙은 당연히 중학교 때 배웠으니까 기억할 것도 없고, 얘는 좀 알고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뭐 저항이 어때요? 길어지면 저항 커지죠? 두 배로 길어지면 어때요? 저항 두 배 되겠죠? L에 비례하고. 면적 커지면 어떻게 되겠어요? A가 커지면 저항 줄어들겠죠? 그러니까 분모에 있어야 되고, 로는 이제 비저항이라고 합니다. 뭐 이거 이해 가시죠? 뭐 별로 외울 거 없을 것 같고요.
비저항이 뭐 이런 식으로 된다는데 온도가 커지면은 저항이 커지네요. 저도 잘 모르는 식인데 <laughs> 안 나와요. 비저항 이렇게 된다네요. 저도 모르는 식인데 이건 <laughs> 안 나와요. 안 나오니까 버려주시고, 얘는 나올 것 같진 않은데 얘는 좀 물리적으로 이제 기본적인 내용이니까 알고는 있어야 될 것 같고요. P는 뭐냐면은 파워, 그러니까 우리 1학기 때 일률이라 배웠잖아요. 걔랑 진짜 비슷합니다. 거의 뭐 같은 놈이라 보셔도 됩니다. 그래서 회로가 흐를 때 전구에 <laughs> 회로 연결하면은 이 전구에서 불이 나잖아요. 그럼 이 전구에서 초당 소모하는 에너지는 바로 여기 전구에 흐르는 전류 곱하기 전구의 양단의 전압 IV, 그러니까 IV. 네, 또 이게 됩니다. 그리고 다른 표현으로는 옴의 법칙에 의해서 I, R분의 V 넣어도 되고 이렇게 되고요. V, IR 넣으면 또 이렇게 되죠. 그래서 보통 좀 유명한 식은 좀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 식은 좀 많이 쓰는 편이에요. P는 I제곱 R. 네. 그래서 뭘 고정했냐에 따라서, 네, 고정한 건 이 속에 넣을 필요 없거든요. 네. 그래서 문제 어떻게 나오려나 많이 나오면은 하나 키웠을 때 줄어드는 거 나오려나? 이거 고정하고 모르겠다. <laughs> 아니 그렇게는 안 나올 것 같은데 전혀 감이 없습니다. 안 나와, 안 나와. <laughs> 이런 게 있구나 정도만 알고 있으면 될 것 같고요. 식만 좀 암기하시면 되는데 뭐만 암기하면 된다? 나머지 옴의 법칙 유도할 수 있으니까 네. 전류 곱하기 전압. 그래서 그 변압기 같은 거 사니까 단위가 참 신기하던데, 단위 정도는 알고 있는 게 좋으려나? 와트 씁니다. 와트. 단위 몰라도 상관없는 게 <laughs> 볼트 암페어 써도 뭐 틀린 거 아니거든요. 그래서 연구실에서 변압기를 샀는데 이 파워 단위로 볼트 암페어를 쓰더라고요. 그래서 막 공대 사람들은 되게 신기하게, 신기하게 이걸 와트라고 안 하고 이걸 붙여서 쓰네. 막 그런 생각 든 적도 있었는데, 와트 모르면 그냥 볼트 암페어 쓰면 되죠 뭐. 예. 전압의 단위 볼트, 전류의 단위 암페어. 그래도 틀렸다고 안 합니다, 교수님들이. 일단 뭐 확실히 뭐 하지 마세요. 그냥 <laughs> 안 나올 것 같아. 할 게 하나도 없네? 네, 할 게 하나도 없습니다. 네, 다 안 나올 것 같아요. 다 안 나올 것 같으니까 다 버리시고요. <laughs> 그나마 이거 파워, 일률, 초당 소모하는 에너지. 네, 그거. 그러니까 이게 뭐 저항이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초당 소모하는 에너지가 그 일률입니다. 파워. 일률이라고 하니까 좀 이상하네. 일률이라고 하나?
그냥 파워라고 하네요. 네. 일률이랑 같아요. 네. 일률이라 생각해도 돼요. 네. 건전지가 결국 초당 소모하는 에너지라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 네. 넘어가겠습니다. 뭐 나올 게 없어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챕터명이 뭐더라? 챕터명도 <laughs> 여기 잘려가 안 보이네. 서킷이었죠, 서킷. 그러니까 회로라는 챕터인데 지금 아까까지는 26장이었고 지금 27장입니다. 27장 회로예요. 27장. 27장 회로고요. <coughs> EMF 뭐냐면요. 그 기전력이라고 해가지고 electric motive force인데 뭐 안 써있네? EMF가 뭔지 정의를 써줘야지. <laughs> Electric motive force라고 써있지도 않아. 못 찾는 건가 내가? 건전지예요. 건전지 전압이에요. 건전지 1.5V 그런 거예요. 건전지 1.5V잖아요. 그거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얘가 뭐 이건 뭐냐면 여러분 다 아는 거예요. V가 뭐예요? 포텐셜 에너지 분의 over Q잖아요. 그래서 건전지 기전력 뭐예요? 그 Q를 그러니까 DQ라는 애를 뭐 그러니까 <laughs> 갑자기 설명 못 하는데 그 DQ라는 애를 이렇게 DW만큼의 일을 하잖아요. 그래서 단위 전하당 한 일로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똑같은 거예요, 이거랑. 전위랑 그냥 뭐 똑같은, 뭐 차원도 같으니까. 모르셔도 됩니다. 네. <laughs> 암기 안 하셔도 됩니다. 네. 안 나올 것 같으니까 어쩔 수 없어요. 자, 보시면은 키르히호프 법칙 중에 이제 루프 법칙이 있고 정션 법칙이 있는데 키르히호프 법칙도 안 나올 것 같아요. 안 나올 것 같고, 나오려면 이제 복잡한 저항 회로를 준 다음에 풀라고 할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굳이 저항만 있는 회로 나올까요? 만약에 나오면 저 축전기도 같이 있는 RC 회로가 나올 것 같거든요. 그리고 RC 회로는 난이도가 좀 있으니까 복잡한 회로 못 내거든요. 엄청 간단한 거만 낼 수 있어요. 그런 것도 여러분들이 이제 그 이런 이제 등가 저항이나 등가 이제 공식 써가지고 합치면 돼요. 축전기는 여기 없는데 저항이랑 반대입니다. 네. 저항 합치는 공식 있죠. 이렇게 이런 거 써가지고 축전기 똑같이 써서. 그래서 뭐 키르히호프 법칙도 안 나올 거라 예상하고 있고요. 뭐 건전지 내부 저항 같은 게 있기 때문에 이렇게 뭐 해줘야 된다 뭐 그런 게 있는데 이것도 뭐 그 퍼펙트 물리 문제 있으면 한 문제 정도 풀어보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아까 파워는 앞에 나왔습니다. 아까 전에. 파워는 전류 곱하기 전압이다. 초당 소모되는 에너지 저항에서 그게 파워입니다. 그래서 이걸 꼭 해야 되나 고민되는데, 이거 고민되는데 D로 한번 해볼게요. D, 키르히호프 법칙. 이거 한번 보시고 문제 풀지 마세요. 네, 안 나올 거예요. 그래서 그 junction rule이 뭐냐면 이렇게 나눠지는 이렇게 접합부 있죠. 나눠지니까 가다가 이렇게 나눠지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일단 전류 방향을 정해야 되는데, 전류가 보통 플러스 쪽으로 나가잖아요. 그 건전지에서. 그러니까 이쪽으로 나갈 텐데 이렇게 흐를 것 같고 얘도 이렇게 흐를 것 같네. 그래서 얘를 I1, 얘를 I2라고 하면은 저항을 지나면은 전압 강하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따라가면서 이 전류를 저항을 지난다 하면 어떻게 하면 된다? 저항을 지난다? 그러면 이제 일단은 이제 전류 이쪽 1번에 대해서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이 전류에 대해서 마이너스 IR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항을 지나면 어떻게 된다? 전압이 떨어진다. 네. 하나 더 지나죠. 근데 문제가 여기서 나눠졌잖아요. 그래서 처음 이거 어떻게 쓸까? 얘를 I1 더하기 I2로 하고요. 얘를 그러면 여기서 I1 더하기, 왜 이렇게 <laughs> 동그라미 돈이 나눠졌잖아요. 여기서. 그래서 이게 I1, I2니까 나누기 전엔 어때요? 둘이 더한 거겠지. 그게 junction rule입니다. 그래서 처음엔 어떻게 된다? 몰라도 되는 걸 굳이 하는 것 같기도 한데 이걸. 그래서 여기서 I1 더하기 I2가 그러잖아요. 가운데는 junction rule에 의해서. 그래서 IR이 아니라 I1 더하기 I2의 R3죠. 이게 여기 흐른 거고요. 지나간 거고. 원래 위치까지 삥 돌아서 와야 돼. 여기서 출발했다. 여기서 출발했다. 여기서. 어디서 출발했냐면은 여기서 출발했어요. 그래서 여기로 통과할 때는 I1만 흐르잖아요. 다시 또 전압 강하 I1, R2가 흐르고요. 삥 돌아서 다시 올 텐데 이때는 어때요? 이때는 건전지를 지나게 되는데 어떻게 되겠어요? 건전지를 그러니까 원래는 건전지가 이렇게 전류가 흐르잖아요. 네. 그래서 원래 위치로 항상 와요. 당연히 전위가. 그래서 원래 전위가 여기서 시작했죠. 원래 이제 고전이 있었다. 그리고 저항을 지나면서 전위가 낮아졌잖아요. 그래서 한 바퀴 삥 둘러서 계속 저전위로 오다가 여기를 지나니까 어때요? 원래 위치로 와야지. 고전위가 되겠네. 그래서 어떻게 이해하면 된다? 여기서 이렇게 이게 저전위 고전위라 생각하면 돼요. 네, 지금 저에서 고로 왔잖아요. 긴 걸로. 뭐 암기하기 쉽네, 이렇게 보니까. 그리고 이 전류 방향은 여러분들이 가상으로 이렇게 정한 게 실제 전류 방향을 일단 생각을 하고 식을 세워야 돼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정한 전류가 만약에 실제 전류 방향이 아니라면은 연립방정식 풀었을 때 I가 마이너스가 나오기 때문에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임의로 이렇게 정한 전류 방향이 실제라고 이제 믿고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실제로 어떻게 된다? 전류가 마이너스 플러스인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전류가 이상하다 이렇게 흐른다면 어떻게 된다? 이 기전력 엡실론이라면은 식에 마이너스 엡실론 해줘야 됩니다. 어쨌든 지금은 어때요? 그냥 엡실론이지. 0. 그래서 이게 1번식이고요. 2번식 똑같이 하면 되겠죠? 똑같죠? 밑에 거 똑같고. 그 다음 뭐 흘러? 여기 R1 흐르네. R1. 그래서 나머지 다 똑같고 여기 R1만 되고 맞죠? 지금 식이 미지수가 지금 R1, R1, R2고 나머지 것들은 다 줄 거거든요. 아니 I1, I2, R1, R2, R3, 엡실론 이런 애들 다 주어진다고 생각하면은 미지수가 I1, I2고 식이 두 개니까 풀 수 있습니다. 연립방정식 풀면 돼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풀더라. 이렇게 기억만 하시고 연습 한 문제 정도? 뭐 하지 마세요. 저 생각에는 키르히호프 법칙 안 나올 거라 예상합니다. 이러면 꼭 나오던데. 안 나올 거라 예상하고. 아까 다 한 게 왜 나와 여기? 파워. 아시죠? 저항의 합성저항 공식 구하는 거. 길어지는 효과니까 더하면 되고, 두꺼워지는 효과니까 병렬 공식 이렇게 되고, 축전기는 반대입니다. 축전기 직렬 연결하면 어떻게 돼? 이렇게 되고, 축전기 병렬 연결하면 다 더하면 되고. 이 식은 그러니까 쓸 수 있어요. 이 식은 이제 암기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해해서 적용하는 게 중요한 거죠. 그리고 RC 회로는 나올 것 같은데 실제 문제 풀면서 해야 되고, 뭐 이거 지금 이렇게 설명해봤자 의미가 없을 것 같아서 실험하잖아요. 실험. RC 실험. RC 실험할 때 이론 잘 듣고, 그리고 퍼펙트 물리 문제 있잖아요. RC 별로 없거든요. 보니까. 별로 없는 문제 몇 개 풀어보시면은 뭐 뭐 이렇게 간단하게 몇 개 이렇게 주어지고 뭐 이렇게 저항 주어지고 뭐 이런 회로. 그래서 뭐 여기 뭐 전하량 뭐 몇 초일 때 뭐 t가 뭐 3타우일 때 여기 전하량 뭐 얼마가 쌓였느냐 뭐 이런 거 전하량 구하시오. 뭐 그런 식으로 뭐 나올 수 있는데, 간단한 예를 들자면은 그래도 실제 문제를 풀어봐야 돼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론은. 네, 실제 문제 푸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RC 회로가 나올 것 같다. 네, RC 회로 나와서 기본적인 거 물어볼 것 같다. 네, 물리적으로 이게 또 중요하기 때문에 저항만 드립다 많이 이렇게 키르히호프 법칙 쓰는 문제는 안 나올 것으로 예상되니까 시간이 없으면은 싹 다 버려주시기 바랍니다. RC 회로 기본적인 문제만 풀어보시고 이거 합성 저항이랑 합성 전기용량 구하는 공식만 잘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